101번으로 가겠습니다. 자, 요거 절대값이 들어있어요. Fx 마이너스 4x가 1에서 마이너스 1 이렇게 식을 변형할 수 있겠죠? 절대값을. 자, 요때 fx는 양쪽에 4x씩 더해주면 되겠지. 4x 마이너스 1, 여기는 4x 플러스 1 이렇게 되더라. 이 상황에서 fx를 제곱해라. Fx를 제곱해라. 그럼 fx를 제곱을 하면 이 식은 4x 마이너스 1을 제곱한 형태가 될 거고 이쪽은 4x 플러스 1을 제곱한 형태가 되겠더라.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얼마가 돼? 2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5로 나누겠지? 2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5로 나눌 것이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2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5로 나눌 것이다. 자, 이때 요 가운데 있는 요 놈의 극한값을 구해라. 그러면 무한대로 보내면 x를 무한으로 보내면 얘 얼마 되니? 최고차. 여기 16 되고 2니까 2분의 16이니까 8 되지? 그리고 등호 들어오면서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요식 이쪽도 자, 여기도 limit 붙이면 어떻게 돼? 등호가 들어가야 되겠죠? 예, 그 다음에 4를 제곱하면 16, 8을 2로 나누면 16을 2로 나누면 8 이런 식으로 돼서 자, 답이 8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풀어도 되겠죠? 예. 102번을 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식은 x가 limit 밑에서 3으로 가고 있다라는 것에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극한의 활용 문제에서는 여러분들이 limit 밑에 있는 문자에 주목을 해서 그 밑에 있는 문자에 관해서 식을 표현해 주시면 간단한 계산 문제가 됩니다. 자, 얘는 PQ, 이쪽은 AQ, 분자는 AQ. 자, PQ의 길이는 얼마일까요? 봤더니 P점이 x, y래. 그치? 그러면 PQ의 길이는 P의 y좌표는 y고 Q의 y좌표는 지금 A랑 y좌표를 같이 쓰니까 2가 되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 길이는 y-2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X가 3 플러스일 때 얘는 y-2로 표현이 됩니다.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자, 그 다음에 AQ의 길이는 Q점의 X좌표나 P점의 X좌표나 동일하니까 X. 자, 그 다음에 요 점의 X좌표는 3이 되죠. 그래서 요 길이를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X-3이 되겠죠.
자, 어디에 집중하라고요? limit 밑에 있는 문자, limit 아래쪽 문자로 다 맞춰주시면 다 해결이 됩니다. 자, 그래서 얘는 limit x가 3 플러스일 때, 자, y 자리에 뭘 써주시냐면 y 자리에, 자, 지금 x, y가 요식 위에 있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루트 y 자리에 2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3 이런 식으로 식을 정리해 주시면 이제부터는 계산밖에 안 남았잖아. 그지? 그래서 분모를 유리화를 하면 이쪽에다가 쓸까? 분모를 유리화를 하면 x가 3 플러스일 때 분모를 유리화하면, 자, 제곱을 해볼게요. 그러면 2x 마이너스 2에서 제곱을 해서 뺍니다. 4를 뺍니다. 그러면 2x 마이너스 6이 될 거고 x 마이너스 3이 될 거고, 유리화를 하는 과정에서 요 사이에 부 플러스인 걸 곱해줬겠지. 루트 2x 마이너스 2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해결이 된다. 자, 요거 약분하면 2 되는 거 보이십니까? 자, limit x가 3 플러스일 때, 자, 2가 되고요. 자, 루트 2x 마이너스 2 플러스 2 되셨죠? 자, 3을 대입합니다. 그러면 2분의 3 대입하면 6에서 2를 뺐죠. 그러면 루트 4니까 2 더하기 2. 그래서 답이 2로 나온다. 이렇게 해결을 할 수 있겠습니다. 어렵지 않아요. 어렵지 않아. 단순하게 접근해. 내가 limit 밑에 있는 문자로 이 옆쪽에 있는 식을 표현해 주겠다. 이게 제일 기본인 겁니다. 자, 다음 문제로 가보겠습니다. 좌표를 t로 잡아줬죠? t, 2t제곱이고, 자, 최종적으로 구하라고 하는 게 t가 0으로 갈 때 ft의 값을 구하래요. 그럼 ft는 여기서 뭐냐? 요 직선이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가 ft야. y절편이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 이 직선의 식을 구해보자. 이 직선의 식을 구해보자. 자, 이 직선은 지금 얘를 1번 직선이라고 할게. 이 1번 직선은 2번 직선하고 지금 수직이지? 그러니까 1번 직선을 지나는 점은 내가 알아. 한 점은 안단 말이야. 그럼 뭘 알면 식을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까? 기울기죠. 그죠? 예. 이 기울기를 찾아내시면 돼요. 그래서 2번 직선의 기울기를 구해보면 얘가 0,0이고 얘는 t, 2t 제곱이란 말이에요. t, 2t 제곱. 그래서 이 기울기는 x 증가량 t에서 0 빼면 t고요. y 증가량 2t 제곱에서 0 빼면 2t 제곱이겠죠. 그죠? 예.
약분하면 얼마입니까? 2t가 되겠죠. 얘가 이놈의 기울기다. 그럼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1번 직선의 기울기는 얼마냐? 기울기는, 자, 기울기가 지금 서로 수직인 상황에서는 역수를 취하고 부호를 뒤집어 주시면 되죠. 자, 어떤 기울기를 두 개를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된다. 수직일 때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지. 이 얘기는 얘가 만약에 5분의 3이었다. 그러면 일단 1을 만들려면 얘는 3분의 5여야 되잖아. 그지? 역수여야 된다고. 거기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마이너스 1이 나오겠지. 그러니까 앞에 기울기에 역수를 취하고 부호를 뒤집어주면 된다는 거야. 그지? 곱이 마이너스 1이라는 것은. 그래서 이 기울기가 2t라면, 2번식의 기울기가 2t라면 1번식의 기울기는 역수 취하고 부호 반대 마이너스 2t분의 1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수 있고요. 자, 지나고 있는 한 점이 얼마냐? 한 점이 t, 2t제곱입니다. 그럼 기울기와 한 점을 알 때 직선의 방정식 y 빼기 y좌표는 기울기 쓰고 x 빼기 x좌표 기억나십니까? 고1 때 배웠는데, 자, 이거 잊어버리셨다 해도 너무 좌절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미분 쪽에 가서 접선의 방정식이나 이제 여러 문제들을 풀면서 앞으로 대학 가기 전에 이 식을 최소한 수천 번 <laughs> 사용하게 될 거기 때문에, 최소 1000번 이상 쓰게 될 거기 때문에 잊어버릴래야 앞으로는 잊어버릴 수가 없는 식이다. 그래서 이걸 만약 잊어버렸다고 해도 뭐 그러려니 합니다. 이제 계속 계산을 하다 보면 등장합니다. 자, 이 식은 점이 t, 2t제곱이라는 점을 가지니까 y 빼기 y좌표 2t제곱 기울기 마이너스 2t분의 1 x 빼기 x좌표. 됐어요? 자, y는 정리하면 마이너스 2t분의 1에, 자, 요거 두 개 정리하면 얼마가 되니? 플러스 2분의 1. 자, 요거 일로 넘어오면 얼마니? 플러스 2t제곱이다. X를 안 썼구만. 이렇게. 이해됐어요? 자, 요거를 이렇게 분배한 겁니다. 됐어요? 자, 이 식에서 y절편은 뭐죠? y절편은 여기죠, 여기. 이만큼이 y절편이죠. 그죠? 네. 이만큼이 뭐란 얘기야? 이만큼이 y절편인 뭐다? ft다. 이런 얘기야. ft다. 이 식이 ft야. 그래서 ft만 요 식 여기다 넣어주면 끝났어. 그치? Limit t가 0으로 갈 때 요 식 2분의 1에 2t제곱. 자, t에다가 0 넣으면 얼마지?
104번을 보겠습니다. 자, 요식은 이 길이 일단 2라는 거 확인되죠? 예. 그 다음에 이 길이 A라는 거 확인되죠? 예. 그 다음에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것을 일단 보자. A가 0 플러스일 때 A분의 R을 구하래. 자, 계속 강조하고 있지. limit 아래쪽에 있는 문자로 집중을 해보라고. 그러면 여기서 R만 없애버리면 돼. R만 A로 표현을 해주면 돼. 알겠니? 자, 그러면 R은 가만히 봤더니 내접원의 반지름이야. 내접원의 반지름이야. 그럼 우리는 뭘 떠올려야 되냐면 내접원의 반지름하고 삼각형이 있다. 넓이랑 많이 연결이 되겠네. 그래서 얘를 그려볼게. 자, 여기가 2고 여기가 A야. 니네가 초등학교 2학년이야. 그럼 이거 넓이 어떻게 구해? 2분의 1 곱하기 2 곱하기 A. 초등학교 2학년은 2분의 1 못하나? 나누기 2로 하나? 어쨌든 이 넓이는 A가 됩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오셨죠? 예. 초등 어린이들 따라오셨죠? 예. 그 다음에 니네가 얘를 중2 때는 얘네 어떻게 배웠냐면 중2 때는 여기가 2다, 여기가 A다. 그 다음에 내접원의 반지름이 있다. 내접원의 반지름이 있다. 자, 거기 중3 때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이용해서 자, 빗변의 길이를 구했죠. 그죠? 예, 피타고라스의 정리로 빗변의 길이를 구하면 얘는 루트 a제곱 플러스 4가 될 겁니다. 자, 중2 때 배운 것은 뭐냐면요. 자, 지금 앞단원의 삼각형의 활용에서도 나왔지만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지고 내접원의 반지름이 나와 있는 경우에 이 삼각형의 넓이를 어떻게 구했을까요? 요거는 이제 지워볼까? 이 삼각형의 넓이는 2분의 1 R에 A 더하기 B 더하기 C라는 공식으로 넓이를 해결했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얘도 지금 이 공식으로 넓이를 해결해보자. 그러면 2분의 1 R에 2 더하기 A 더하기 루트 A 제곱 플러스 4. 얘가 초2 때 구한 넓이 구하는 방법이고 얘가 중2, 중3 때 배운 넓이 구하는 방법이야. 그럼 중2 때 배운 방법하고 초2 때 배운 방법하고 넓이가 다르면 되겠어? 같은 거죠. 그죠? 예, 이렇게 같다. 이렇게 해결을 일단 해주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뭐냐? 우리가 구해야 할 것은, 우리가 할 일은 뭐냐?
이 r을 a로 표현해 주는 거란 말이야. 이해됐니? 자, 그럼 이제 이 부분을 좀 지워볼게. 이 r을 a로 어떻게 표현을 해줄까? 얘네들만 다 넘어가면 되지. 그지? 양변에 2를 곱하면 2a가 될 거고, 그죠? 얘가 r은 이렇게 해놓고, 요 놈이 2는 이쪽으로 넘어가고 얘는 넘어가면 분모로 들어가겠지. 그지? 2 플러스 a 더하기 루트 a제곱 플러스 4 이런 식으로 r이 표현될 거란 말이지. 그 r이 일로 들어가면 돼. 그래서 limit a가 0 플러스 뿅. 자, r 자리에 얘가 들어간다. R 자리에 얘가 들어가. 자, a는 원래 분모에 있었고, 자, 요거 분모에 써줄게요. 2 플러스 a 플러스 루트 a제곱 플러스 4. 여기는 2a 이렇게. 응? A 약분되지? 그치? 그 다음에 a에 뭐만 하면 돼? 0만 넣어주면 된다는 거죠. 그럼 여기는 2 더하기 2, 2 더하기 2. 보이나요? a는 0이 됐습니다. 2 더하기 루트 4, 2 더하기 2분의 2. 그래서 답은 2분의 1이다. 이렇게. 아까 전에도 2분의 1이라는 답이 나왔던 것 같은데, 그죠? 예. 103번이 답이 2분의 1이었네요. 104번도 2분의 1입니다. 105번 문제입니다. 자, 요 문제는, 자, 요걸 이제 얘는 limit식으로 주어지지 않았거든. 그래서 우리가 표현을 해야 돼. 자, 이 P점을 내가 뭐 X로 잡아도 좋고, T로 잡아도 좋고, A로 잡아도 좋다. 뭘로 잡을까? 얘가 2분의 1 X제곱입니다, 여기. 자, 얘를 그냥 X로 잡자. X, 2분의 1 X제곱. 요게 P다. 여기까지 되셨어요? 자, 그럼 P가 이 2분의 1 x제곱이라는 2차 함수 그래프를 따라서 원점으로 다가간대. 원점으로 다가간대. 그때 x좌표는 어떻게 될까요? x좌표는 점점점 0에 가까워지겠죠. 그래서 자, 지금 현재 상황까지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X가 0으로 다가갈 때, 0으로 다가갈 때. 자, 원의 중심 C가 한없이 가까워지는 점의 y좌표를 구해라. 그러면 이 C점의 y좌표는 얘가 지금 중심이 y축 위에 있으니까 원점에서 접할 거란 말이지. 그래서 이 길이를 우리는 이 원의 반지름이라고 표현할 수 있고, 원의 반지름이 r이 된다면 이 C점의 좌표 또한 뭐다? 0,r로 표현할 수 있다.
이해되셨습니까? 중심이 y축 위에 있으면 원점에서 접하겠죠. 예, 그래서 요 C점의 좌표는 결국 반지름을 사용하게 될 수밖에 없다. 여기까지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이 R이 지금 X가 0으로 다가갈 때 이 R이 어디로 다가가느냐 이렇게 묻고 있는 문제지. 그러면 이제 뭘 하라 그랬어? limit 밑에 있는 문자를 보라는 거죠. 근데 기본적으로 일단 이렇게 식을 표현을 할 수 있게끔 문제를 해석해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반지름은 X로 바꿔줘야 되니까 이 R이라는 문자와 X라는 문자를 같이 가지고 있는 식을 일단 만들어야 돼. 그지? 그래서 우리는 요걸 생각할 수 있다. 이 중심에서부터 P까지의 길이 또한 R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까? 자, 그러면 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R이다. 두 점 사이의 거리를 표현할 땐 X하고 R을 쓰겠다. 그 거리는 R이다. 느낌 와요? 무슨 얘기 하는지 이해되고 있습니까? 자, R하고 X가 들어있는 식을 만들어내야 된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이 길이 R은 자, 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쓰겠습니다. 자, 루트 x제곱 더하기 r-2분의 1 x제곱의 제곱 이렇게 표현되겠죠. Y좌표 차의 제곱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양변을 제곱해 줍니다. 그러면 r제곱은 x제곱 플러스 r제곱, 겁먹지 말고 제곱을 해봐. 그러면 길이 나온다. 자, 그럼 얘는 어떻게 돼? 마이너스 rx제곱 이렇게 되겠지? 2를 곱하니까. 그 다음 요거 제곱하면 플러스 4분의 1 x 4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r제곱, r제곱 없어지죠? 자, 요식 이쪽으로 이항하면 rx제곱은 x제곱 더하기 4분의 1 x 4제곱 이렇게 되겠어요. 자, 양변을 x제곱으로 나누면 r은 1 더하기 4분의 1 x제곱이 됐다. 빵빵빵 끝났어. 요 r 자리에다가 x로 표현된 식을 넣어주면 되는 거야. X에 관하여 표현된 식 1 플러스 4분의 1 x제곱. x에 0을 넣으면 얼마가 됩니까? 1이 되죠. 자, 많은 학교의 교과서에 있는 문제입니다. 그 교과서에는 여기가 y는 그냥 x제곱으로 나와 있는 교과서도 있고요. Y는 뭐 2x제곱으로 나와 있는 교과서도 있습니다. 교과서에 있는 문제라는 얘기예요. 무척 중요한 문제라는 얘기입니다. 자, 106번 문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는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1 그래프를 그려라. 그러면 이 그래프는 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1 그래프는 요렇게 그려졌을 텐데, 그치? 저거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1, 지금 y는 x제곱 마이너스 1 그래프는 인수분해하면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1이 되니까 요 점이 마이너스 1이고 이 점이 플러스 1이라는 거 보이고요. 자, 그 다음에 꼭지점은 마이너스 1인데 얘가 절대값을 씌우면서 꺾여서 올라가겠죠? 이렇게 절대값을 씌우면서 아래에 있는 그래프를 지우면서 이렇게 꺾여서 올라가는 이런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되셨죠? 자, 이 그래프가 y는 t, y는 t라는 건 어떻게 생긴 거야? 요렇게 요렇게 쭉쭉 상수함수 그래프란 말이야. 상수함수 그래프. 그지? 요런 그래프란 말이야. 요 그래프가 t값에 따라서 여기를 이제 막 움직이고 있는 거지. 그지? 여기를 이렇게 움직이고 있게 돼. 그지? 얘가 y는 t야. 그러면 자, t가 어떤 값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y는 t와 지금 우리가 그려놓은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1 그래프가 만나는 교점의 개수가 달라지겠죠. 자, t값이 여기가 x축인데 x축 아래에 있다면 지금 그려놓은 이 그래프와 만나지 않겠죠? 그죠? 예, 그래서 그걸 식으로 표현을 해봅시다. 자, ft라 그래서 그 점의 개수를 ft는 0개가 나온다. 언제? T가 0보다 작을 때는 이렇게. 그지? 이 t값이 여기에 있는 y는 얼마 하는 이 t값이 0보다 작을 때는 지금 이 그래프와 만나지 않죠? 그죠? 예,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따다다다다당 해가지고 t값이 0이 되면, t값이 0이 되면 이렇게 두 점에서 만나게 됩니다. 보이죠? 예, 두 점에서 만난다. 자, 그 다음에 t가 0에서부터 어디까지? 여기는 t가 1인 라인이지, 그지? T가 0에서부터 1 사이로 들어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0에서부터 1 사이로 들어오면 하나, 둘, 셋, 넷, 네 군데서 만나게 된단 말이야. 표현해볼까? 0에서부터 1 사이에서는 교점의 개수가 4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예전에 수능에서 비슷한 형태의 문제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요 이제 FT 그래프를 또 이제 선생님이 그려볼 건데, 요런 부분은 또 이 다음 단원 함수의 연속에서도 계속 등장하는 부분이니까, 요걸 그래프까지 그려서 이해하는 것까지 이 문제를 풀면서 좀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t가 1일 때는 어떤 일이 벌어지니? 몇 군데서 만나니? 하나, 둘, 셋. 세 군데서 만난다. 교점이 3개가 나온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t가 1보다 큰 경우에는, 하나, 둘, 두 군데서 만나게 된다.
그래서 이 fx를 t의 범위에 따라서 이렇게 다양한 값을 가지는 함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우리는 그 다음 ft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y축이고요. 여기가 x축입니다. 자, t값이 정의역으로 들어오니까 x축이 아니라 t축이 될 것이고, 자, 여기는 y축이라고 표현하지 말고 ft축이라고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자, t값이 0보다 작을 때는 이 함수는 0이라는 값을 가진다. t가 0일 때는 좀 상황이 다르다. 0이 등호가 포함되어 있지 않지. 0일 때는 값을 2를 가진다. 이렇게 0 자체일 때는 2를 가진다. 0에서부터 1 사이일 때는 값이 4가 나온다. 0에서부터 1 사이일 때는 값이 4가 나온다. 이렇게 4가 나온다. 여기가 1이겠죠? 여기 이렇게 내려오면 요 점이 1이 될 겁니다. 자, 여기에요. 여기까지 왔어요. 자, 1일 때는 정작 3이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점선을 지우겠습니다. 요 값은 3이다. 됐어요? 예, 그 다음에 자, 여기까지 했나요? 자, t가 1보다 클 때는, 1보다 클 때는 크거나 같을 때가 아니니까 구멍을 비워야 돼. 그때는 쭉 2다. 이렇게 쭉 2다. 이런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요 그래프를 그릴 줄 알면 이 문제는 이제 끝난 거죠. 자, limit t가 0 플러스일 때 ft 값을 알파라고 한대요. 0에서의 우극한을 얘기하는 거죠. 어디로 들어가셔야 됩니까? 0에서의 우극한 이쪽으로 들어가셔야 되겠죠. 그래서 그 값은 얼마죠? 4가 된다. 이 값이 알파다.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t가 어떻게? 1 플러스 ft 1에서의 우극한을 얘기하는 거지. 자, 1에서의 우극한 오른쪽에서 들어가는 거야. 이렇게 되더라. 그러면 이 값은 2가 되겠더라. 얘가 베타다. 아이고, 마지막 문제인데. 자, 베타분의 알파, 베타분의 알파, 베타분의 알파는 자, 2분의 4니까 2가 되더라. 이렇게 해서 2번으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또 연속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